안녕하세요. 말랑이다 말랑이티비의 말랑이입니다. 오늘은 말랑이가요, 액괴 다섯 개를 해볼 겁니다. 뭔가 한편으로는 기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슬프기도 하는데요. 시작해보겠습니다. 고고. 아이고, 잠깐만요. 일단은 이만큼의 액괴들이 있는데요. 원래 더 많았었는데 한 이거보다 한 세 개 정도 있었는데 이게, 이게 그 복숭아 곤약젤리 액괴 있잖아요. 그걸, 그게 녹아가지고 제가 다른 액괴 여기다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액괴들이 좀 없어요. <clears throat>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보고, 근데 제가 지금 큰 통이 거의 다 이게 딱 꽉 찼잖아요. 그래서 어디다 섞을지는 모르겠어요. 얘는 이 층인데요. 초코퐁듀 액괴입니다. 옙. 초코퐁듀 액괴인데 이 층은 약간 기포에다가 거품인데 이렇게 손에 이렇게 약간 묻어요. 약간 녹았어요. 근데 약간 엄청 끈적끈적거리는데 그래도 느낌은 좋아요. 음, 이상, 이상한 색 될 것 같다. 일단은 그리고 일 층은 녹았다고 해야 되나요? 뭐지? 곰팡이? 곰팡이가 생긴 것 같은데? 이거는 버려야겠다. 엄마! 우와, 손 진짜 많이 묻는다. 자, 어쨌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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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다 떨어뜨리네. 여러분 일단 이거 정리하고 올게요. 여러분 이거 이렇게 있죠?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근데 이게 콩이 꽉 찼는데? 벌써부터? 진짜. 얘는 캐러멜 액괴입니다. 이거 항상 없고 약간 청소기 액정인데 엄청 딱딱해요. 그리고 얘는 제 청소기 액괴인데요. 뭐 뭐야? 청소기 액괴인데 이렇게 청소기 청소 약간 되고 색깔은 마음에 안 들어요. 어디다, 어디다 섞지? 예, 여기다 섞으면 넘칠 것 같은데 어떡하죠?
나한테 춤추자.
알았어, 나가.
알았어,
알았어. 여기다가 섞을게요.
여기다 섞어요. 싫어요. 제가 이렇게 또.
아, 빨리 나가요.
아, 저 뭐, 구경할래요.
그리고 얘는 코코아 액괴거든요. 음, 그 샌드박스 코코아님 액괴 아니고 그 마시는 코코아 액괴예요. 초코퐁듀랑 색 되게 비슷해요. 넣어줄게요. 또 넘쳤어요.
그냥 바닥에서 섞어요.
바닥에서요? 그럴까요? 근데 바닥에서 섞으면 만질 데가 없잖아. 하나 그냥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예.
여기 같이 섞어요, 두 개 다.
네.
여기도 있잖아요.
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얘, 아니다, 얘 말고 얘 먼저 소개할게요. 얘는 그 복숭아 곤약 젤리 이렇게 녹아가지고 색, 이렇게 다른 액괴 막 넣어가지고 색이 이상해진 건데,
저 화장실 갔다 왔어요. 한 번만 더 치우고 올게요. 그다음 이따 만나요.
색이 이상해진 겁니다. 대일밴드 빼야겠다, 이거. 일단은 문제점은 녹았어요. 액괴를 녹는데도 손에 조금 묻고요. 진짜 조금 묻어요, 근데. 오, 손, 어, 왜, 이렇게 제가 그전에는 이렇게 넣기 전에 손에서 잘 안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렇게 넣으니까 아, 너무 느낌, 느낌이 진짜 좋아요. 이거? 이거를 이렇게 그냥 놔둘게요. 그리고 얘는 섞을 거 어디 갔지? 섞을 거 여기 있다. 달토끼가 만든 하얀 떡 액괴입니다. 느낌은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색이 이뻐서 만들어보고 싶었어요. 꼭 하얀색 꼭 만들어보고 싶었어요. 음, 그리고 아이고, 얘는 제 청소기 액괴인데요. 얘도 제 청소기 액괴인데 쉐이빙 폼이 진짜 조금 들어간 액괴입니다. 엄청 딱딱한데 약간의 마블링이 있는데 보이시나? 보이세요? 약간 윤기 나는 거? 얘가 근데 별로 제 눈에도 잘 안 잡혀요, 마블링이. 근데 있긴 있어요. 얘는 여기다가 넣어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아이는 제 인생 액괴인데요. 딸기우유 삼 층 액괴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삼 층이 없어지더라고요. 이 층이 돼버렸어요. 여전히 이게 굳었는데 굳으면은 물이나 아니면 로션 넣으시면 되고 이렇게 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아니, 굳었는데 아직 업그레이드를 안 시켰는데 굳었는데도 느낌은 진짜 너무너무 좋네요. 어떡해. 머리 섞기 싫다. 다 넣어뒀고 일단 이거 옆에 있는 통도 정리하고 올게요. 여러분 다 정리하고 왔습니다. 이제 하나하나씩 어, 섞어볼게요. 제가 무슨 색이 될까요?
요거.
저 진짜 궁금하거든요.
저는 요 색깔이요.
뭔가 회색 될 것 같죠? 아니면 초코색. 우와, <gasps> 엄청 거대거대.
전 초코색. 요도 섞었어요?
네, 다 섞었어요. 이렇게 다 섞이니까.
저는 이제 하트 색깔.
난 진짜 거대거대하고 약간의 마블링? 그 제 인생 액괴니까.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 인생 액괴가 들어가서 마블링이 중간중간에
눌, 소리 눌러도 돼? 소리 좀 작게, 약간 한 정도에.
네, 아쉬워.
소리?
진짜 좋아요. 아.
편집한 거 아닙니다. 지금 옆에 놀이터에 있어요. 저 핸드폰으로.
다 섞어 올게요.
아, 와.
여러분, 다 섞어 왔는데요.
이거,
엄청 딱딱해졌어요.
이거, 이,
약간 굳은 액괴들이 좀 있어서
이거 이 절이에요, 지금 요 노래.
엄청 딱딱해졌어요. 근데 초코색이에요.
약간.
아니, 초코색은 아니고 갈색. 그래서 물감도 넣고 업그레이드를 완전히 시키고 오겠습니다. 고고.
물감 무서?
여러분, 지금 제가 업그레이드도 다 시키고 물감도 좀 넣어서 이렇게 퐁당퐁당 초거대 퐁당이라는데 저 진짜 너무 퐁, 너무 행복하거든요.
음, 음,
이렇게 이쁜 액괴를 만들어 제가 왔습니다.
시간, 이거 시간 아닌가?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시간.
책상에는 도저히 못하겠어서 바닥으로 내려왔는데
너무 거대거대해서 책상 다 넘어가지고.
네,
민, 헐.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뭐냐.
행복하다. 여러분. 어, 아기금 찍혔어, 얼굴.
아, 내 얼굴 편집해줘, 내 얼굴.
아기를 조금밖에 안 찍혔어. 그럼 옆으로 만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내 얼굴 이제 찍히지 마. 나 이제 내 얼굴 공개 안 할 거야.
이름이 다 공개했는데 뭐래.
이제 안 공개할 거야, 진짜. 나 이제 얼굴 공개하는 거 싫어.
네 얼굴이 못생겨서?
어. 인정.
방금 네 얼굴 찍혔어! 여기 있으면.
그냥.
아, 진짜 너무너무.
흐르게 가만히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퍼지는 거야? 여러분, 이거 퍼진 지 삼십 초도 안 됐는데 이렇게 막 퍼졌어요.
저 세어봤는데 이십 초예요.
그래요?
네.
여러분, 아, 아, 물도 진짜 잘 돼요.
이거 자연이야? 제 자연. 어, 어, 단 아니야.
물도 잘 되죠?
단 안 보이는 거 보면 대단해.
진짜 커요.
아, 미나가
어느 정도냐면 제 손 있잖아요. 이 정도?
한, 한 열 배? 언니 손 열 개?
카메라에도 다 안 잡혀요. 다 안 잡히죠, 카메라에.
미나.
아기 고무 얼굴. 저기. 여기 고무.
아, 발에 못 꼈어. 머리카락.
여러분, 진짜 너무 탱글탱글해요. 다 흘렀는데도 이렇게 흐르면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굵기가 별로 안 굵잖아요. 근데도 엄청 탱글탱글해요. 뭔 말하는 거야? 아, 손가락, 손 아파요. 계속 찰싹찰싹 거려서.
좀 따갑죠, 언니가?
우와. 네, 진짜 너무, 너무 좋네요. 지금까지 말랑이였고요. 시청해주신 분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씩 꾹, 꾹 부탁해요.
댓글 한 번씩.
근데 저 이제 액괴 끊을까 생각 중이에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 이제 영상 안 올릴 거예요.
액괴 끊으면 정식, 정식으로 말씀드릴게요. 안녕.
전 이제, 아, 저 영상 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씩 꼭, 꼭, 꼭 부탁해요.
대신 액괴는 안 할 거예요.
안녕.